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강진 도암 만덕리에 있는 논매매 간척지 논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강진군 도암면 만덕리 만덕산 자락에 있으며 보동마을 앞 강진만 만덕 간척지에 있는 기름진 논매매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강진만에 있는 지금 보시는 덕남 항 선착장에서 지금 보동마을 쪽으로 직진하시면은 바로 다산로 도로변의 우측에 중간 정도에서 지금 보시는 도로가 다산로 도로에 우회전하시면은 바로 신라 말에 창건됐다고 일컫는 지금 백련사로 올라가는 입구가 되겠는데, 이곳에서 약 삼십여 미터 정도의 좌측에 백련사 입구 버스 승강장에서 좌회전하시면은 바로 지금 보시는 삼거리에서 좌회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보동마을 앞쪽에 있는 노타리와 보동 지금 공원이 있는 이정표 중간 정도에 있는 토지가 되겠고, 바로 지금 보시는 곳이 전남 예, 교육개발원의 모습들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버스 승강장에서 좌회전하시면 직진도로가 바로 끝부분에 만덕호와 또 어, 어, 다산 예, 그 골프장이 있는 그러한 예, 도로의 진입로가 되겠습니다만은, 이곳에 만덕호에서는 민물 낚시도 즐길 수 있고 골프장의 지금 모습도 보여지는 곳으로 가는 중간 정도에서 지금 보시는 곳이 베이스볼 지금 예, 리조트가 되겠습니다만, 이곳 사거리에서 좌회전에서 약 이백삼십여 미터 정도 농로길로 들어가면 우측에 있는 간척된 그러한 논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벼농사가 끝난 후에 지금 예, 낮으로 있는 지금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곳에 삼천여 평 정도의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예, 지형도 직사각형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이 되겠고, 강진만 간척지 들판에 있는 도로에 녹록길에 접해져 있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강진만 갯벌바다 덕남항 보통마을 앞쪽에 백련사로 들어가는 다산로에 깜박거리는 위치에 녹록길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길이 바로 덕남항 선착장에서 보동마을 간 다산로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곳이 삼거리가 신라시대 말경에 창건된 백련사, 지금 단풍 아름답게 들어있는 백련사 입구로 올라가는 삼거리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조금 지나면은 백련사 삼거리 승강장에서 좌회전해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본토지는 강진 덕남항 선착장 방향에서 다산로에 전남인재개발과 다산박물관이 있는 보동마을 중간점의 백련사 입구 교차로 버스 승강장에서 좌회전 만덕호와 다산 베아채 씨씨로 직진하면 약 삼백여 미터 지점에서 좌회전 농로길로 이백삼십 미터 지점에 있는 농지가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으로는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농업진흥구역으로 되어 있는 간척지 논이 되겠습니다.
Just admit that you do.
해당 부동산의 전경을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농로길에 접해져 있는 타원형 부분이 그 중심부가 되겠고, 이곳에 삼천십구 평 정도의 대형 탄단지의 논으로서 여러분께서는 이번 기회에 이곳에 농림지역 논을 구입하셔서 식량 걱정에 떨쳐버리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Then we can
토지의 총 면적으로는 삼천십구 평, 지목은 답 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길이 다산로 백련사 입구 승강장에서 약 삼백여 미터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부근에 있는 만도고 저수지 낚시터의 그런 모습이 되겠고, 본토지는 강진만의 만덕지구 앞 간척한 그런 기름진 농지가 되겠으며, 농지 정리가 잘 조성되어 있는 그런 농로길에 접해져 있는 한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농림지역에서 개발행위 농가주택을 건축 시에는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내이지만은 군 조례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이 강진만의 갯벌바다 썰물때의 모습이 되겠고, 건너편에는 칠량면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강진 다산 베아채 골프클럽의 그러한 멋진 모습이 되겠습니다. 강진 베이스볼 리조트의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농업 전문 영농용으로 비닐하우스 단지 또는 경영하실 분 기타 문중 제수용 답 구입용 개별로 명의가 되겠습니다만 최적의 단일 필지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보동마을 앞에 다산로의 백련사 입구 버스 교차로 버스 승강장에서 좌회전 만덕호와 다산 베아채 씨씨 방향으로 직진하면 약 삼백여 미터 지점에서 좌회전 농로길로 다시 이백삼십 미터 정도 지점 우측에 있는 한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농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으로는 본 영상 하단에 표시되어 있는 물건번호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 물건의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였고 아랫부분에 매매 가격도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그러한 발자취가 있는 박물관, 또 전남교육연구원, 또 이곳에 백련사 신라 만렵에 돼 있고 또 골프장, 베이스볼, 낚시터 등이 있는 부근에 있는 농지를 구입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